여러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피곤하면 자연스럽게 엎드려 잠이 듭니다. 목이 불편할 때, 허리가 아플 때, 편해 보여도 이 자세가 몸의 한 부위를 계속 자극한다는 걸 모르고 지나치죠. 최근 의료진이 주목하는 건 바로 늑연골염, 가슴뼈와 갈비뼈 사이에 연골이 생기는 염증입니다. 그럼 왜 엎드려 자면 문제가 될까요? 엎드리면 몸무게가 흉곽 앞쪽, 즉 가슴뼈와 갈비뼈 연결 부위에 집중적으로 눌립니다. 특히 팔을 안쪽으로 모으고 엎드리는 자세는 가슴 앞부분을 더 강하게 압박하게 되고, 이 압박이 반복되면 연골에 미세한 손상과 염증이 쌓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늑연골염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보고가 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증상으로 나타날까요? 가장 흔한 건 가슴 앞쪽의 날카로운 통증입니다. 특정 부위를 누르면 유난히 아프고 기침하거나 깊게 숨을 들이쉴 때 통증이 확 올라옵니다. 문제는 이 통증이 심장 통증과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응급실에 갔다가 늑연골염으로 진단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통증 때문에 호흡이 불편해지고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들면서 일상생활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초기라면 구조적 손상이 없는 한 휴식, 자세 교정만으로도 회복이 빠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자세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엎드려 주무시지 말고 옆으로 혹은 바로 누워서 주무세요. 너무 단단하거나 높은 베개는 피하고 몸 압력을 자연스럽게 분산하는 매트리스를 선택해주세요. 특히 낮잠을 엎드려 자는 분들, 책상에 엎드려 생활하는 시간이 많은 분들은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피곤해서 그렇겠지, 근육이 놀랐겠지 이렇게 넘기기 쉽지만 통증이 자주 반복되고 특정 부위를 누를 때 예민하게 아프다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엎드려 자는 습관이 있다면 늑연골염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신체 진찰, 엑스레이, 필요하면 심장 검사까지 진행해 심장 질환과 구별합니다. 잠드는 자세 하나가 장기적으로는 흉곽의 염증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오늘 밤부터는 잠자는 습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통증을 예방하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